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오늘은 밖에서 먼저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은 제가 동대문에 왔어요. 동대문에 온 김에 동대문에는 또 동대문 할아버지 크레페가 정말로 유명하기 때문에 먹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오픈은 오후 1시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할아버지께서 문을 여는 시간은 한 11시 40분에서 한 12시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12시 17분인데 열려 있습니다. 아까 막 줄 서 있고 그러지 않았는데 제가 돈도 좀 뽑아오고 그런다고 잠시 어디 갔다 왔더니 줄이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죠 뭐. 응. 여러 가지를 먹고 싶은데 여기가 뭐 앉아서 먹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먹고 다시 또 갔다가 하나 더 사 먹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오. 일단은 여러분 되게 간단합니다. 바나나랑 콘프레이크 들어가고요. 누텔라 잼. <laughs> 사투리 뭐야? 누텔라 잼 듬뿍. 맛있다. 바나나를 하나 반 넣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크레페 뒤집는 그런 딱 노하우에서 달인의 향기가 느껴졌었어요. 저 그리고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계산할 때 장갑을 벗고 돈을 받으시더라고요. 원래는 위생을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맞죠. 근데 그렇지 않은 상인분들도 되게 많으시단 말이에요. 여기가 위생이 진짜로 좋기로 엄청 유명한 곳이거든요. 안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완전 맛있겠죠? 아, 진짜 맛있어.
일단은 그 초코와는 미묘하게 다른 그 누텔라 특유의 그 맛이 되게 맛있고요. 이렇게 안에 시리얼이 들어가 있으니까 씹히는 식감도 되게 좋고 그 달달한 맛이 너무 좋아. 나 혼자서 뭔가 이러고 있으니까 불쌍해 보여요. 하필이면 오늘 또 검정색 옷 입고 와가지고 지금 햇빛이랑 햇빛은 제가 다 빨아들이고 있는 기분이에요. 비둘기. 제가 진짜로 맛있으면은 다리를 떠는 버릇이 있거든요. <laughs> 방금 다리가 달달달달달달달 이렇게 떨렸어요. 근데 이거 한 개 먹고 절대 배 안 부르겠다 진짜. 그 다음에 이제 뭐 먹죠? 제 앞에 손님은 아이스크림 들어간 거 드시더라고요. 여름이니까 아이스크림 들어간 거 먹을까요? 절로 가세요, 비둘기님들. 아니에요, 오지 마세요. 가세요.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느 순간부터 저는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맛있어가지고 먹을 수 있을 때 더 먹고 가려고요. 네. <laughs> 맞다, 여러분, 이게 메뉴판이에요. 제가 메뉴판 아까 안 찍은 것 같아요. <laughs> 메뉴판! 이번에는 딸기도 들어간 걸로 여러분 시켰어요. 저는 생과일도 딸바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와, 이게 제 주먹이거든요, 여러분. 너무 푸짐하지 않아요? 와, 높이도 진짜 높아요. 아이스크림을 진짜 크게 2스쿱이나 넣어주시더라고요.
되게 푸짐해졌다. 제가 아까 이제 사장님께서 누텔라를 바를 때 생각이 든 건데 누텔라가 비싸거든요. 한 통에 진짜 조그마한 거 한 5,000 얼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낌없이 넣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누텔라에 살짝 찍어가지고 먹으니까는 맛있다. 제가 지금 아이스크림을 퍼먹은 다음이라서 살짝 비주얼이 그랬을지도 모르지만은 되게 신선하고 맛있어요. 와, 진짜 크다. 아까와 다른, 어떻게 먹냐 이거? 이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와요. 엄청. 진짜 쫄깃쫄깃해. 아까 바나나는 좀 따뜻했다고 하면은 요거는 살짝 냉동 딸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씹히는 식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는 배부르겠다. 저희의 개인적인 취향은 바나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바나나만 들어있는 거. 살짝 상큼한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딸기가 같이 들어있는 거 드시고, 너무 나는 달달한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나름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박수 한 번만.
아! <laughs> 아, 왜요? 근데 학교 안 갔어요?
아, 끝났어요.
저희 오늘
왜요?
저희 시험 기간.
시험 기간인데 지금 놀러 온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나와요, 손.
안녕.
아, 아니야, 여기 해야 돼, 친구야. 여기 조금만 가까이.
안녕.
이렇게. <laughs> 아, 고마워요.
유튜브 볼게요. 저 구독했어요.
공부 안 하고 <laughs> 시험 기간에.
사진.
아, 네네, 찍어요. 너 시험 기간에 저렇게 놀러 다니고 했는데 시험 날은 그냥 나에게는 학교 빨리 마치는 날이었어. 안녕하세요. 거기도 혹시 시험 기간이에요? 왜 단체로 몰려와요? 무서워. 안녕 해줄래요? <laughs> 잘 가요. 고마워요. 잘 놀아요. 이제 20대 후반이 되니까는 다 부러워. 교복 입은 것도 부럽고 교복 입고 롯데월드 가고 싶어요. 하지만 난 집으로 가겠죠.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도착해가지고 씻고 자려고요. <laughs> 저에게는 지금이 이제부터 잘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나랑 여러분들도 오늘은 맛있는 크레페는 어떠신지요? 오늘도 good day good 나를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입니다. <laughs> 내일 영상으로 만나요. 짠!